아, 너무 출력도 그렇고 힘이, 와, 기름도 많이 먹고, 아우.
그죠?
네?
생각보다 힘이 많이 딸리시죠?
네? 네, 많이 딸려요.
예, 그래요. QM이 그래.
제가 소나타 몰다가, 현대거만 몰다가, 이거 몰아보니까, 와, 처음엔, 허리도 아프고 막, 막.
<laughs> 아니, 운전하는 재미가 없다고 그래요, QM은. 다들 그렇게 말씀하셔. 가솔린이네.
다 모자이크 처리되는 거죠?
남반 한번 다 처리해야죠.
네. 아, 이렇게 일일이 촬영을 하시는 거예요?
예.
아, 나 처음 보네.
<laughs>
아,
지금 올 때 연비 얼마나 찍히시는가요?
저요?
예.
10.6, 10.5?
그거밖에 안 찍혀요?
네.
가솔린인데?
네.
기본적으로 고속도로 한 13분 찍히던데?
제가 좀 제가 칼에서 기질이 있어서 그런가, 좀 험하게 몰아서 그런가?
와. <laughs>
네? 한번 보세요. 10.5인가 10.6인가.
가솔린 13분 찍히던데.
아, 네, 사장님.
예, 수고 많습니다.
예, 예.
아, 여기 주암역에서 들렸는데, 와, 100km 그 구간 단속에서 한 7, 80 달렸는데, 한 27.5까지 나오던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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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 몇이요?
27.5까지 나오던데. 아, 내가 네, 사진을 내가 못 찍었는데,
27.5가 나온다고요? 오, 말도 안 돼. <laughs>
아, 제가 한 평균 한 70에서 80 달렸거든요.
그래요?
예, 속도를.
와, 근데 그렇게 27까지 나와버려? 야.
내가 전에 막 달려서 그랬나? 와, 나 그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네.
<laughs> 아, 사장님, 사진 한번 찍어주시지. 아, 기가 막힌 건데, 이거.
아, 그러니까 와이프랑 같이 왔어야 되는데, 아, 일 가가지고, 아, 와, 그렇더라고 보니까, 와, 연비 운전을 하게 되면, 와, 이거 참 많이 올라가거든요.
<laughs> 사장님, 가시다가, 예. 그렇지. 연비운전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아, 사장님, 이따가 또 한번 가시다가 또 구간 단속 있으면 또 한번 하셔갖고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대단하네. <laughs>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 일단 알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효과 제대로, 아, 좋네.
<laughs> 아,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 제가 고맙죠, 뭐. 일단 알겠습니다.
아, 네.
예, 수고하십시오.
네.
현대 거만 몰다가 이거 몰아보니까, 아, 그러니까,
아, 차는 이쁘죠, 사장님. 차는 이쁘고 괜찮아요.
이건 여성들한테는 좋은 차지, 남성들한테는,
예. 근데 이제 바뀌는데?
예?
이제 바뀌어요, 이제.
뭐가요?
차 바뀐다고, 이제. <laughs> 이제 바뀌어요.
뭐로 바뀐다는 거예요?
이제 차가 바뀐다니까 남자가 운전해도 될 정도로 토크가 나온다니까요, 이제.
아, 그래야죠.
네.
그래야죠.
평균 연비가
잠깐만, 제가 이것도 한번 여기 들어고 여기 오실 때 평균 연비가 10.6을 찍고 오셨네요.
예.
네. 아, 리셋 한번 해보십시오, 사장님.
리셋이요?
예. 길게 누르시면 리셋. 그럼 오케이, 길게. 예. 없어질 때까지 누르셔야 돼. 예. 없어질 때까지. 네, 됐습니다. 오늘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내려가셔. 약간 높아요, 사장님. 우리 거제도에서 이렇게 멀리 찾아오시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제가 똘비라도 빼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우회전 하시고. 어차피 토크는 힘은 무조건 좋아졌어요, 사장님. 그래서 연비 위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예.
예.
연비 위주로요.
예, 어차피 그 코스 안에도 오르막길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회전 하시고. 아, 뭐 엑셀 떼보시고 신호 걸렸으니까 미리.
아,
그러시면 타력은 계속 밀고 가실 거고요. 오히려 브레이크를 밟으셔야 되고. 사장님 창문 좀 닫아보시죠.
네.
스타트도 한번 느껴보시고, 회전할 때 리셋할 때도 한번 느껴보시고, 힘 그 전하고. 요즘은 고속도로 밟을 데가 없던데요. 하도 카메라가 많아갖고.
그렇죠. 구간 단속도 있고 뭐.
예.
맞아요.
특히나 또 여기 부산 그 도로가 카메라 정말 많아요, 사장님.
네.
남해고속도로가. 여기서 우회전 하시고. 연비는 사장님 지금도 벌써 12.2km 올라왔는데.
그런가요?
<laughs> 지금 11.8km.
네, 맞네요. 힘이 많이 딸려가지고 한 2500까지 막 RPM이 엄청 많이 올라가요.
예, RPM이 먼저 확 치고 나고 속도가 나중에 천천히 따라.
네.
QM의 특징. 신호 좌회전하고 가십시오.
주말인데 차들이 많네요.
네.
평일이라 좀 없을 줄 알았더니.
<laughs> 지금 날씨가 좋아서. <laughs>
항상 이 코스죠?
네. 오늘은 약간 다른 코스로 가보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네. 여기 1차선도 타시고, 우회전해서, 네, 여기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연비 체크를 하려면 30km 이상은 달려야 되거든요, 거리를.
예, 예,
근데 이 왕복이 한 15km 정도 됩니다.
예,
그래도 여기서도 어느 정도로 좀 나와요, 연비가. 그래서 이 길을 한번 테스트 해보고요. 여기에 이제 규정 속도는 90입니다. 근데 가다가 앞에 카메라 있거든요. 거기만 조심하시면 나머지는 사장님께서 원하신 대로 테스트를 해보세요.
예, 예,
고속도 괜찮고요.
예.
예, 원하신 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시죠.
네. <laughs>
깜짝 놀라실걸요? 운전하는 거 보면.
저 목숨 많이 내놓고 다닙니다. <laughs> QM이 이게 문제거든요. 여기서 힘 받고 가속이 안 돼요.
예.
QM이 이게 문제입니다.
느낌이, 좀 다른데?
되죠? 가속이 되는 겁니다.
예, 예, 느낌이 다르네.
이게,
RPM이 팍 올라갔었는데,
예. 바로 거기서 차이가 딱 느껴지는 거예요. 추월할 때.
악셀을 많이 안 밟아도 되는데요?
그럼요. 지금 발만 얹은다는 기분이실 거예요.
예.
예. 차이가 바로 납니다. <laughs>
느낌이, 경험이 중요한 거라니까요.
네. <laughs>
경험 안 해본 사람들은 몰라요.
그래요.
예?
몰라요. 쓸데없는 소리만 늘어놓고 괜히 댓글에다 이상한 소리 달아놓고 막 그래요.
예.
<laughs> 안 해보신 분들이.
그래요. 사기꾼이라 그러고.
예.
예? 왜냐면 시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사장님.
예, 많이 바뀌었어요.
그죠? 예?
옛날하고 다르죠.
변했는데.
여기만 지나면 카메라가 없어요.
예.
밟아보셔도 될 겁니다.
연비는 지금 12.1까지 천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연비도. <laughs>
어쨌든 사장님이 개발을 잘하신 것 같아요. 차후에도 더 또 업그레이드가 되겠지만 그때도
네, 계속. 예.
애용을 해야 되겠어요. <laughs> 제가 불티나게 오죠? 예?
네, 전화 어마어마합니다. 하루에 기본 한 15개에서 20개 정도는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좀 세게 밟다 보면 RPM이 켜 올라가가지고.
그렇죠. 힘을 안, RPM 올라가고 힘은 안 받고, 속도도 안 따라오고.
예, 막
QM 제가 하도 많이 타봐가지고요. 잘합니다, 잘합니다. <laughs> 120. 예.
도가 트셨죠?
예.
예?
<laughs> QM 워낙 많이 했잖아요.
<laughs>
예. 여기도 엑셀을 놓으셔버려도 돼요.
아, 여기서.
예, 내리막에서는 그냥 놔버리세요, 엑셀.
예.
지금 속도 계속 가잖아요. 안 물고.
전에는 속도가 금방금방 떨어졌었는데
떨어졌는데, 예, 안 그렇잖아요. 예, 저기서 유턴하시면 됩니다. 밑에서. 또 여기 오르막이 또 상당히 좀 가팔라요. 그래서 오르막 테스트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유턴이요?
예, 여기서 유턴하시면 돼요. 예, 계속 밀고 가보시잖아요. 그래도 방금 120 넘게 밟으셨어도 연비는 13.4km.
어이, 많이 올라갔네. 많이 올라갔네.
<laughs> 예. 예, 유턴 하십시오. 됐습니다. 네, 이거 오르막. RPM 툭 안 떨어지고 계속 힘 받고 가잖아요. 그죠?
그러네요.
예. 힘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체감하니까 좀 다르긴 다르네.
<laughs>
네? 체감이 중요하네요.
네, 그럼요.
네.
체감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사실 사장님도 오시면서 그랬을 거예요. 야, 이게 내가 진짜 이게 하러 가기는 가지만 과연 기본적인 성능이 나올까? <laughs> 예, 예, 나올까?
그러게요. 출력이나 연비가 나올까?
그런 걱정하셨을 거예요.
예, 예, 고민은 신경은 썼죠.
예.
예.
<laughs> 이제 그런 불신이 천천히 이제 확신으로 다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요, 운전을 크게 속도, 이제 카메라 있잖아요.
예.
60이면 60도로가 있고 80도로가 있고 막 100도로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거기에 신경 안 써요. 카메라 <laughs> 있을 때만 신경 쓰고 달리는 스타일이라 그래요.
전혀 연비 운전과는 전혀 관계가 없으시네.
예. 예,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죠. 제가 여기가 연비도 조금 신경을 써였지만 출력이 너무 딸려서 힘이 너무 딸려서 그것 때문에 제가 온 케이스일 수도 있어요.
예. 그래. 예, 사실 QM은 연비보다는 일단 토크의 힘이에요.
예, 예,
출력입니다. 그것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어요, 모든 분들이.
예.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출력과 토크가 해결이 되면 이제는 연비도 <laughs> 좋아지면 좋겠다, 막 이러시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떤 사람들은 뭐 20까지 막 보더라고요. 막 연비를 20까지 정도, 예? 얘기 나오는데, 아유, 아유,
예. 연비를 어떻게 20까지 빼요? 아니, QM 가솔린으로 우리 고객 중에 한 분이 21km까지는 빼신 분이 계세요. 그분은 정말 연비 운전 하셔가지고, 예.
그렇겠죠. 그렇겠죠.
그분은 21km까지 한번 빼더라고.
100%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예. 예, 발 뛰십시오.
네.
항상 이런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그러니까요.
예. <laughs> 기존의 습관대로 하시면은 계속 밟고 오신다니까.
네.
쭉 밀려버리시, 아, 좌회전 하시면 돼요.
우회전이요? 우회전이요? 좌회전이요?
예, 쭉 나가시면 돼요. 지금 이게 여기가 왕복 한 15km 정도 됩니다.
여기가요?
그래가지고 지금 연비는 13.5까지는 나오셨네요.
3, 3, 13.5, 한 2km 더 나왔네.
예. 예.
그렇죠? 그래?
예, 3km 정도 더 나왔죠, 3km.
예. 아, 3km 더 나왔네.
예, 3km 정도 더 나왔죠.
맞네요.
그러면 30% 이상 좋아진 거예요.
맞아요. 예. 그렇죠. 10점.
고속도로상 보시면.
예.
근데 제 생각에는 사장님께서 이제 돌아가시는 길에도 이 정도로 나오실 것 같아요. 밟는 스타일대로 하시니까.
예.
근데 만약 연비 운전을 하시면 17은 무조건 넘기십니다. 그러니까 어느 구간, 특정 구간 한 30km 정도 구간은요, 연비 운전 한번 해보십시오.
예.
<laughs> 힘드시겠지만 <laughs> 연비 운전 한번 해보세요.
힘들 것 같아요. 솔직히 힘들 것 같아요.
구간 단속 구간에서 한번 봐보십시오.
예.
연비를 한번 그 구간이라도 한번 리셋을 하셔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17, 18은 넘기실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힘도 많이 좋아지고 차도 잘 나가네, 사장님.
QM도 지금 엄청 뽑더라고요. 계속.
아, QM, 예.
와우.
갑자기 QM, 예.
현대나 기아가 이제 안 나오니까요. 밀리고 하니까, 와.
여기 완전 인기 차종 돼버렸어요.
예.
QM이. 원래 재고가 쌓여있었거든요. 근데 완전 인기 차종 돼버렸어요, 지금. 사실 이만한 가성비 차가 어딨어요.
맞아요.
예.
음.
네, 여기다가 다 모비우스만 담으면 다 끝나는 건데.
그러게요.
<laughs> 예, 아, 예.
제대로죠. 예, 직방이에요.
그러면 진짜 이게 동급의 차량 어느 하나 차 안 부럽습니다, 이거 진짜.
2만원 금액대의 차가 어디 있어요, 세상에. 이 정도 가성비에, 이 정도 크기에. 아마 이 차가 아쉬웠던 것이 출력이었지만, 예.
맞습니다. 윙.
지금은 사장님께서 그 전에 습관대로 지금 엑셀을 밟으시는 거예요, 출발하실 때.
네. 아, 그래서 그런가?
예, 근데 지금은 그렇게 밟을 필요 없어요. 살짝만 밟아보세요. 한번 정지해 보시겠어요? 정지해 보시고 한번 천천히 밟아보십시오. 그래서 차고 나갑니다, 사장님. 천천히 쭉 밟아보십시오. 차는 차고 나가요. 근데 기존의 습관대로 밟으셔버리니까는 확 밟으죠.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차가 튀어나가 버려요. 차를 엑셀을 천천히 밟으시는 습관을 좀 들이셔야 돼요.
그러네요.
예.
그걸 습관을 무시 못한다니까요.
네. 처음에 저희가 장착하시 QM 오셔가 장착하시면 기존 습관대로 밟으시는 거예요.
예.
엑셀을 깊게 안 그전에 안 나갔으니까.
예.
그러니까 차가 푹 튀어나가 버려요.
우회전이요?
예. 그러니까 차가 푹 튀어나가 버리거든요.
맞아요.
예. 이런 식으로 잘 해주셔요. 그래도 충분히 다른 차하고 스타트 비교해 보시면 빠릅니다. 아, 여기입니다. 오른쪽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에이.